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이 시간 저의 간증을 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요. 이 시간에 축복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지경휘 목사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십 분 정도 짧게 간증을 하고 찬양 한 곡으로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간증하기 전에 말씀을 한 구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약간 메모를 해주시고요. 시편 백십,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예, 다 찾으신 줄 알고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여러분, 저 이렇게 보니까 아파 보이나요? 안 아파 보이시죠? 예, 걷는 것도 예, 정상이죠? 예, 맞습니다. 아, 그런데 제가 지금은 이렇게 정상으로 되었지만 스물여덟 살 때, 그때부터 시작해서 약 팔 년 동안 류마티즘 관절염 환자였습니다. 안 믿어지시죠? 예, 스물여덟 살 때 어느 날 어, 제 자고 일어났는데 손목이 이렇게 굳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 침대를 벽에 너무 기대서 손이 이렇게 굳어졌구나 그렇게 생각해서 침대를 한쪽으로 많이 띄어서 이제 그 다음날 잤습니다. 그런데 손을 쫙 펴고 잤는데도 불구하고 그 다음날 손이 더 굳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삼 일, 일주일 지났는데 손이 점점 더 굳어지기 시작하더니 이제 오른쪽에 무릎하고 발목이 이상해지는 거예요. 어, 근데 그 제가 어, 이거 왜 이러지? 큰일 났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랐어요. 그래서 일단은 가까운 이제 보이는데 한의원에 가서 제가 지금 갑자기 이렇게 굳어졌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랬더니 한의사 선생님께서 저에게 그 자석 패치를 붙이면 될 것 같다고, 이제 갑자기 근육 경련이라든지 이런 게 일어날 것 같으니까 스트레스가 많이 받은 것 같으니까 자석 패치를 붙여보자 그래서 자석 패치를 이제 이쪽 오른쪽에 전부 다 붙였습니다. 붙였는데 몇 달이 이렇게 계속 지났는데 이게 계속 진행이 되면서 제가 급기야는 이 손을 이렇게 부채꼴처럼 손이 뼈가 이렇게 돌아가더라고요. 돌아가고 발목이 벌써 붓기가 너무 심하게 부어서 제가 다리를 이렇게 절뚝절뚝 이렇게 <laughs> 절면서 다녔습니다. 아, 그때 생각하면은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그때 나이가 제가 스물여덟 살밖에 안 됐는데 그렇게 심하게 제가 자, 다리를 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그때는 제가 교회를 다니기 전이었습니다. 이제 집에서는 이제 엄마하고 저희 언니가 이제 교회를 먼저 다니기 시작을 했는데 십 년 전부터 저한테 교회 가야 된다. 교회 가라. 너는 귀가 얇으니까 교회를 가라 그랬습니다. 근데 그 교회 가라 소리가 그때 딱 들으면은요, 금방 누가 지우개로 제 머리를 다 이렇게 교회 하나님, 교회 하나님 이거를 다 지워버리는 것 같았어요. 그냥 그 자리에서 집, 집만 이렇게, 그때는 제가 이제 직장이 멀어서 친구들하고 이제 자취를 할 때였는데 그냥 딱 나오면은 교회 하나님은 싹 잊어버리고 그냥 세상에 빠져서 제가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느 날 친구들이 이제 전부 다 이제 떠나가는 거예요. 세상 친구들이. 제가 너무 아프니까 제 가방도 들어줘야 되고 어떨 때는 또 수전일도 못하니까 같이 사는 친구하고 동생도 있었는데 설거지, 청소, 뭐 빨래 이런 게 전혀 안 됐어요. 너무 안 좋으니까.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동생이 얄미웠나 봐요. 설거지를 일주일 동안 안 했는데 그때 이제 여름이었는데 일주일 동안 안 하니까 구정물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할 수 있는데 안 했다는 거예요. 왜냐면 외상이 없어요. 뭐 기부스하고 찢어지고 뭐 꼬매고 이러질 않으니까. 그래도 이제 이게 못 움직이는 걸 알면서도 너무 안 하니까 얄미웠나 봐요. 설거지를 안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 제 마음이 딱 무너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서로 각자 살자. 그래서 각자 사는데 혼자 사는데 아프니까 혼자 사는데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아프니까 어, 이 병이 뭔지 좀 알아봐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아시는 분이 저한테 어디 어디를 가봐라 해서 서울 약수역에 있는 데를 갔습니다. 거기를 가서 피검사하고 전부 다 해보니까 제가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 이 병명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선생님께서 저한테 이 병을 앓고 있으면 스테로이드가 너무 독하기 때문에 결혼도 하지 말아라. 결혼 혹시 하게 되더라도 아이도 낳지 말아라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제가 이미 이제 이게 관절과 관절 사이에 그 이제 뼈가 있는데 그 물렁뼈 같은 거 있, 있죠. 그 뼈에 뼈 안에 그 물렁뼈에 염증이 생긴 거예요. 염증이 생기다 보니까 그게 그 안에가 자꾸 자꾸 부어요. 그러다 보니까 뼈가 이렇게 벌어져요, 계속. 그래서 이제 손이 틀어지고 허리가 틀어지고 무릎 발목이 벌써 발가락이 틀어진 상태라서 제가 이제 아이를 낳게 되면은 제 몸이 주저앉을 수도 있다고, 낳자마자 주저앉아서 누워있을 수 있다고, 절대 아이 낳는 건 생각도 하지 말고 결혼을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런 마음을 가지고 더 비참하게 이제 살게 되니까 제가 갑자기 어느 날은 교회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 제가 제 발로 교회를 찾았습니다. 첫 번째 교회를 갔는데 새신자인데 아는 체를 안 하더라고요. 되게 기분이 나빴어요. 처음 온 사람은 막 이렇게 교회 등록도 하라고 그러고 막 어디서 오셨냐고 막 꼬치꼬치 귀찮게 물어본다고 그러는데 저는 예배 드리고 갈 때까지도 한 사람도 아는 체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실망했어요. 근데 아, 그 다음에 혹시 여기는 예, 사람들이 워낙 그러니까 그래서 다른 데 가봤는데 똑같이 저한테 아는 체도 안 하고 <laughs> 끝나고 나왔는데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실망을 많이 했어요, 교회에 대해서. 그래서 아, 이제 나는 교회에 안 간다, 안 간다 그러는데 제가 너무 힘드니까, 외롭고 힘드니까 다시 한번 엄마 언니가 다니는 교회를 찾아다, 찾아가 봐야 되겠다 싶어서 나중에 또 다시 교회를 찾아갔습니다. 찾아갔는데 그때는 이제 어떤 부목사님이 저한테 자매님 그러는데 딱 얼굴을 뒤돌아봤는데 천사가 저를 맞이하는 것 같더라고요. 자매님 청년이시죠? 오늘 예배 드리시고 청년 예배가 따로 있으니까 예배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이따가 저 좀 만나고 가실게요. 이러는데 그날 예배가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고난이 축복이라고 이 말씀이 저에게 계속 꽂혔는데 그 고난이 축복이다, 축복이다 하면서 저한테 심령이 가운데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붙들고 교회 나가면 계속 왜 고난이 축복이에요? 왜 고난이 축복인지 저한테도 알려주세요 하면서 밤낮으로 가서 눈물로 펑펑 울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어느 날은 비가 왔는데요. 저는 장마철만 되면은요, 삼, 사일 전에 알아요. 이 몸이 벌써 압니다. 관절염 환자들은 장마철만 되면 미리 알아요. 그러니까 몸이 더 뻣뻣하게 굳어요. 그때는 통증이 이게 속옷으로 류마티즘, 특히 관-, 퇴행성 관절염 말고요. 류마티즘 관절염은 통증 이렇게 바늘로 콕콕콕 찌르는 그런 통증이에요. 굉장히 아픕니다. 근데 비 오기 전에는 더 아파요. 일어나질 못합니다. 그러면서 날마다 울면서 지내고 일도 못하고 하니까 돈이 없어요. 너무 비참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은 집에 있는 거울을 다 뒤집어 놓고 거의 십오 일을 살았는데 십오 일 이후에 일어나 보니까 기미가, 이 꽃사과 크기만한 기미가 여기에 이만큼 앉아있더라고요. 너무너무 비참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붙들 게 없어서 하나님만을 또 붙들면서 계속 삼 년, 오 년, 칠 년을 계속 기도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그렇게 <laughs> 기도를 해도 안 고쳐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지인의 소개로 남자친구를 만났습니다. 근데 제가 남자친구 만날 자격이 되나? 그랬는데 그분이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용기를 내서 만나보라고, 아픈 거 얘기하라고, 아니면 그만이지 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남자친구를 만나서 제가 세 번째 만났을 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남자친구가 삼 초 만에 괜찮다고 하는 거예요. 아파도 괜찮다고. 그래서 제가 일 년 동안 사실은 그 전에 제가 삶을 포기하고 약을 다 끊고 있었어요. 칠 년 지나서. 그런데 제가 어, 남자친구가 괜찮다고 하니까 어? 어, 이제 좀 살, 살맛이 나겠네. 살아갈 용기가 생겼어요. 그래서 병원에 얼른 다시 갔습니다. 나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갔는데 한 달 뒤에 검사하고 약, 약을 먹고 복용하고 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느 권사님이 저한테 약 다 버리고 믿음으로 기도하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치 약을 다 버리고 한 달 내내 어린아이 같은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저 남자친구 생겼어요.
결혼도 하고 싶어요. 아이도 낳고 싶어요. 아이도 낳고 하나님 일하면서 살게요. 제가 그때 그 고백을 했나 봐요. 그래서 제가 찬양 사역자가 됐나 봐요. 그러면서 한 달 동안 열심히 기도하면서 울면서 기도했는데 한 달 뒤에 갔는데 선생님께서 프린트 인쇄를 쫙 하시는 거예요. 우리 병원 가면은 선생님들이 인쇄 안 하시잖아요. 갑자기 인쇄하시면서 어떻게 된 거야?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관절염 수치가 정상이 됐네? 그러시더라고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네. 그래서 저한테 그래요. 자꾸 어떻게 됐냐? 그래서 왜요? 저는 몰라요. 왜요? 일 년 동안 약을 안 먹었는데 제가 이삼백 수치가 이삼백 정도 올라가고 굉장히 높았었는데 그때 수치가 영 점 영영삼 이면 거의 이제 수치가 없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눈물을 머금고 하나님께 달려가서 하나님께서 고쳐주셨다고, 이제는 저는 하나님 일하면서 살겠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그 이듬해 결혼을 하고 지금 그 남자친구가 지금 제 남편입니다. 그리고 건강한 아이를 낳게 해달라고 또 제가 임신했을 때 일 년, 아니 십 개월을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는지. 근데 육 개월째 되니까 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성경 일독을 했어요. 하나님 저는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해주세요. 그리고 아이를 낳았을 때 제가 남편한테 그랬습니다. 스테로이드가 너무 독하니까 칠 년 동안 먹었으니까 애기 난데 가서 보고 눈, 코, 입, 귀 다 있는지, 손가락, 발가락 이렇게 다 있는지, 손톱은 제대로 다 있는지 가서 확인을 해봐라. 그랬는데 확인도 안 하고 그냥 제 옆에만 있더라고요. 네, 얼마나 속상했는지. 그래서 제가 제 눈으로 직접 보고 다 건강하게 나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이제 제가 아팠으니까 오 년 동안 아이의 눈을 보고 손가락, 발가락 그 자라나는 그 시기 때에 얘가 혹시 내 약기운이 얘한테 갔을까봐 오 년 동안 얼마나 기도하면서 눈을 보고 손과 발을 보고 이상이 없는지 그런 것들을 보면서 또 하나님께 또 기도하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어, 그 이후로도 제가 또 웃음 치료를 하고 노래 강사를 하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찬양 사역자로 이 자리에 세워놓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셨습니다. 이 지금 고난당한 분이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처럼 고난당한 것이 우리에게 유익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난은 정말 우리에게 축복이었습니다. 이 진리 가운데로 저를 세워주시고 지옥불에 들어갈 저를 하나님께서 천국 백성 만들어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오늘 하나님 사랑의 비밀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사랑의 비 험악한 파도야 춤추며 노래하라. 파도야 내게로 오라. 그 고난의 거센 파도야 마음껏 찬송하자꾸나. 마음껏 기뻐하자꾸나. 하나님 백성들이여 하나님 영광을 마음껏 찬송합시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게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하나님 말씀 승리의 찬송을 받으소서. 할렐루야. 고난당한 것이 유익이라 말씀하신 주님 가운데 여러분 고난당하시는 계십니까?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기뻐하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사랑의 비 험악한 파도야 춤추며 노래하라. 거센 파도 파도야 나는 너와 함께 찬송을 하련다. 주님의 은혜 없이들이 사랑 사랑이신지. 하나님 백성들이여 하나님 사랑을 마음껏 찬송합시다. 고난받는 자들 아래 험하다 강이 즐거운 자리 잔치하느니라. 항상 잔치하느니라. 잠언 십오 장 십오 절 하나님 말씀 승리의 찬송을 받으소서.
하나님 백성들이여, 생명의 면류관 마음껏 찬송합시다. 시험 참는 자도 남의 복이 나니 사랑하는 자들에게 생명의 면류관 약속하셨느니라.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하나님 말씀 승리에 찬송을 받으소서. 주님 감사해요. 주님 영광을 받으소서. 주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의 비밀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우리 앞뒤 사람 옆에 사람 한번 인사 한번 나눌게요. 우리 사랑하고 축복합니다.